안녕하세요, 토끼왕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첫 번째 영상은 위로로 한번 주제를 정해봤습니다. 해가 바뀌었지만 우리의 삶은 극적으로 바뀌는 게 아닙니다. 그냥 하루가 지나간 거에 불과한 거죠. 만약 작년에 정말 출근하기 싫었던 사람이라면 지금도 여전히 회사 다니기 싫을 겁니다. 새해가 됐다고 해서 우리의 인생에 달라지는 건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일이 너무 많아서, 일이 너무 어려워서, 자기 적성과 맞지 않아서, 회사 사람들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등등 우리를 출근하기 싫게 만드는 것들은 정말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먹고 살기 위해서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출근을 해야 하는 겁니다. 가끔은 친구들이 다니는 회사가 부럽기도 해집니다. 누구는 출근을 해서 그냥 인터넷만 하다가 퇴근한다더라 같은 얘기를 들으면, 아니 나는 왜 이렇게 고생해야 되는 거야 라고, 또는 저 녀석은 뭐가 잘나 저렇게 편하게 돈을 버는 거야 라고 시샘도 생기는 게 어쩔 수 없는 현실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조금 더 먼 미래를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현금 십억이 있다면 주변 지인들이 어떤 회사를 다니는지 관심이 갈까요? 아니면 십억이 좀 그렇다면 이십억이 현금으로 통장에 꽂혀 있다면 지인들의 직장에 우리가 관심을 가질까요? 아니면 우리가 출근할지 말지 고민할 필요가 있을까요? 그냥 깔끔하게 속세를 벗어나서 여유있게 지내면 될 겁니다. 돈만 많으면 우리를 우쭈쭈 해줄 사람들은 널렸죠? 아니면 백억 정도 있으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는 회사를 다니는 사람들이 한심하게 보일 겁니다. 와, 쟤네들은 이런 날에도 출근한다 바쁘네, 열심히 산다라고 얘기하고 넘어갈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게 다 남의 일일까요? 월급날에 카드 대금 내기도 빠듯한데 무슨 십억, 이십억 같은 소리를 하냐고 할 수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자본주의 세상 사는 이유가 있죠. 언제나 우리에게 인생 역전의 기회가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는 추억의 오에스지만 윈도우 엑스피가 있습니다. 그리고 대표적인 바탕화면이 바로 이 배경화면이었죠. 그리고 이 들판 사진의 저작권료가 얼마가 될까요? 무려 칠천억에 육박합니다. 그래서 한때는 게티 이미지 같은 곳에 사진을 올려서 돈을 버는 게 유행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사진 말고도 유튜브도 그렇고 이모티콘을 파는 것도 그렇고 우리에게 한 방 가져다 줄 수 있는 것들은 분명 현실에도 우리 주변에 존재하고 있습니다. 물론 누구나 다 쉽게 돈을 벌 수 있어요. 여러분들에게도 행운이 올 거예요 같은 동화 같은 얘기를 하는 건 아닙니다. 저는 현실적인 편이라서 언제나 실패를 가정하고 움직입니다. 하지만 현실적으로 보더라도 우리가 잘 먹고 잘 살 수 있는 길은 엄청나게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먼저 우리 꿀통을 리뷰해 보겠습니다. 식스지나 자율주행, 위성, 메타버스, 정권 소외주, 미얀마 등이 있죠. 그리고 이에스지족을 체크를 하고 있는 거고요. 여기에 추가로 미얀마 외에도 주식 신생 국가가 없는지 체크를 하면 되는 거고, 꾸준히 체크를 하면서 새로운 꿀통은 없는지 찾으면 되는 거겠죠. 이러면 아마 열 개 정도의 무기를 가지고 우리는 재테크에 뛰어들게 되는 거니까 상당히 유리한 입장으로 시작할 수가 있는 겁니다. 실제로도 어제 업종 지도를 읽으면서 괜찮아 보이는 분야를 발굴했었고 이걸 영상으로 풀어볼 생각입니다. 살짝 얘기를 한번 해보면 전기차 충전 관련 업체를 찾아볼 생각입니다. 테슬라를 비롯해서 전기차가 점점 보급되고 있고 화석연료 자동차는 이제 퇴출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전기차 관련 쪽이 뜨고는 있는데 사실 큰 메리트를 저는 느끼지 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어디가 대세가 될지 알 수가 없었기 때문인데 어제 책을 읽다가 든 생각이 전기차 회사는 여러 곳이어서 어디가 대세가 될지 모른다 하더라도 전기차를 충전하는 인프라 관련 업체는 얼마나 될까였습니다. 저희 아파트도 그렇고 요즘 아파트 단지 내 전기차 비율에 따라서 충전을 설치하는 게 법적 사항이던데 전기차가 점점 보급이 된다면 훨씬 더 충전기 인프라가 보급될 거라고 봤습니다. 그렇다면 관련 업체를 찾아서 독점이나 과점을 하는 곳이 있다면 돈을 넣는 것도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으로 조금 더 파볼 생각인데 이게 우리의 또 하나의 재테크 무가 될지는 다음 영상에 공유를 해보겠습니다. 이것처럼 우리의 인생을 바꿔줄지도 모를 투자처는 계속해서 늘어나고 있습니다. 다른 곳에 눈을 돌리지 않고 꾸준히 째리고 있으면 우리에게도 먹여줄 기회가 온다는 거겠죠. 그리고 올해 이천이십삼 년이 저는 투자의 적기라고 생각을 합니다. 유동성이 축소되고 있고 금리가 인상되고 있고 인플레로 인해서 작년에 엄청나게 재테크 시장이 무너졌습니다. 여기서 추가 하락이 있을 거라고 보는 것보다는 이제는 저점에서 진입할 준비를 하는 게 맞다고 보는 거고요. 부동산부터 해서 주식, 코인, 엔에프티까지 해서 떨어져 나간 사람들은 상당 부분 떨어져 나갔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완전 바닥을 노리지 말고 슬슬 진입을 생각해야 될 것 같고 늦어도 상반기에는 이 작업을 시작해야 될 것 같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금리가 상반기 이후로 떨어질 걸 보고 있기 때문에 그때 가서 호재가 터지고 나서 진입을 하는 건 의미가 없겠죠. 그래서 여유 자금이 있다면 어디에 들어갈지를 고민해야 되는 시기가 올해 상반기라고 보고 있습니다. 여유 자금이 없다면 지금이 일월이니까 육 개월간 어떻게든 상반기 내에 투자금을 마련할 생각을 해야 되는 거겠죠. 너무 많은 기회를 잡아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굵직한 이벤트만 먹어줘도 우리의 자산은 퀀텀 점프를 할 수 있다고 보는데 그런 기회가 올해부터 온다고 저는 보고 있는 겁니다. 물론 경제 상황을 비관적으로 보는 사람들도 분명히 존재하고 저 이런 얘기를 반박할 사람도 있다는 걸 잘 알고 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여기서 추가로 무너질 가능성은 저는 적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올해 상반기까지 준비를 마치고 하반기부터 투자 늘려가면서 내년 이후로 수익을 거둬들이는 걸 목표로 하고 있는 거고요. 혹시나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 현생 사는 게 너무 힘이 들다면 드디어 현생 뒤집을 기회가 왔다고 얘기를 해보고 싶습니다. 통계를 보면 이십일 년도 기사를 봤더니 팔십삼 년생 남성의 사십 퍼센트가 미혼이었고 미혼의 팔십 퍼센트가 무주택이라고 하는 기사를 봤습니다. 결론적으로 결혼하느냐 마느냐, 자녀를 낳느냐 마느냐는 돈에 귀결된다고 보여지는 거고요. 여러분이 어떤 가치관과 인생관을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일단 돈을 벌고 불려놓고 봐야 되지 않을까요? 결론은 공포에 살아 남들과 반대로 투자해라라는 투자 격언을 실천할 타이밍이 드디어 올해 왔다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이 타이밍에 맞춰서 이천삼십 년까지는 돈을 초연하기 위한 플랜을 짜고 거기에 따라서 움직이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그 플랜을 강화시킬 꿀통들을 점점 늘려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올해부터는 좀 더 능동적으로 정보를 찾고 올릴 생각입니다. 그래서 식스지나 위성, 자율주행 분야부터 해서 제가 뽑은 꿀통들에 해당하는 종목들을 추려볼 생각이고 실제로 제가 투자를 하거나 투자할 만한 종목들을 여러분에게도 그대로 공유를 해보겠습니다. 영상의 서두에서 저는 이번 영상 주제를 위로라고 정했다고 얘기를 했습니다. 세상의 모든 고민이 돈에서 비롯된 건 아니고 돈이 있다고 행복이 백 퍼센트는 아니겠지만 삶을 힘들게 하는 원인의 상당 부분은 돈에 연결이 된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의 삶에 지금 힘이 든다면, 추운 겨울에 한 시간이나 지하철을 타고 출근해야 된다면, 뭐 설에 새해 복 많이 받으라 카톡 하나 오지 않는다면, 의욕이 없거나 방향성을 잃었다면, 여행을 가거나 쇼핑을 하려고 할 때 돈 걱정부터 든다면, 이 모든 건 돈이 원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존감이 낮아지거나 주변 사람들이 내 말을 경청해주지 않는다고 생각이 들 때, 남들이 무시한다고 생각하고 주변에 이상한 사람들이 꼬일 때, 이런 경우도 돈에 귀결되는 거고요. 다르게 얘기하면 우리가 경제적 자유, 일하지 않아도 먹고 살 정도의 자산 이상 이뤄낸다면 인간관계 스트레스, 어떻게 살지에 대한 고민 등이 상당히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이걸 이룰 기회가 올해 드디어 찾아온 거고요. 우리도 드디어 남들이 모를 때, 남들이 외면할 때 우량하고 성장 가능성 있는 분야에 선제적 투자 기회가 생긴 겁니다. 항상 언론에서 주변에서 떠들어대고 나서야 돈을 넣고 고점에 물리는 그런 과오를 이젠 더 이상 반복하지 않아도 되는 타이밍이 오고 만 거죠. 그러니까 몇 년 내로 인생 바꿀 기회가 왔다는 생각으로 투자에 뛰어드시기 바랍니다. 투자에는 어떤 게 있고 어떻게 공부해야 될지 모르겠다면 저희 이전 영상을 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아는 것들은 다 공유해 놨었고 그걸 바탕으로 여러분들만의 내공을 쌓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게 귀찮다면 제가 앞으로 올린 저의 포트폴리오 영상들을 보고 마음에 드는 거 투자해보는 것도 좋다고 보고 있고요. 제 영상들을 보고 같이 투자를 한다면 적어도 우리가 함께 성공하거나 함께 망하지 않겠습니까? 물론 망할 가능성 없도록 제가 열심히 찾을 거고요. 그러면 이쯤에서 마무리를 해보겠습니다. 현재 저는 유튜브와 텔방, 블로그를 운영하고 있는데 솔직히 세 개를 모두 관리하는 게 빡빡한 게 현실입니다. 제가 추구하는 방향성은 돈 되는 모든 걸 체크를 하자인데 다른 건 관심이 없고 코인이나 엔에프티만 관심을 가지는 구독자도 분명히 계시고 꾸준히 좋은 정보를 계속 올리지 않으면 바로 방을 나가버리는 분도 계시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저의 방향성을 수정할 생각은 없는 거고요. 저의 목표는 평범한 사람도 큰 노력 없이 돈을 벌 수 있는 방법 찾고 공유하는 그런 겁니다. 그래서 저의 노력으로 돈에 시달린 사람들이 조금이라도 줄어들게 하고 싶은 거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투자 분야 좁게 가져가서는 안 됩니다. 아파트나 상가를 비롯한 부동산, 국내 주식이나 해외 주식, 배당주 등등 주식 투자 등등도 우리가 분명히 체크를 해야 되는 분야라고 봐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올해도 투자 전 분야 체크해 볼 건데 아무래도 블로그는 뒤로 미루고 유튜브에 집중할 생각입니다. 그리고 유튜브 영상을 만들기 위한 조사를 하면서 좋은 게 생기면 실시간으로 텔방에 공유를 할 거고요. 지금 구상하는 건 주간 단위로 경제 이슈 영상을 만들고 꿀통에 해당하는 종목들을 분야별로 열 개 정도 찾아내서 실적 분석이나 관련 뉴스를 공유하는 영상을 만들 거고, 또 새로운 꿀통을 찾게 되면 그것도 영상으로 공유를 해보겠습니다. 당연히 코인이나 엔에프티 쪽도 이슈가 있으면 영상을 공유를 해볼 거고요. 그래서 일주일에 못해도 세 편 이상 꾸준히 올려볼 생각입니다. 물론 혼자 조사하고 고민하다 보니까 주관이 들어갈 수밖에 없겠지만 그건 댓글로 많은 사람들과 의견을 나누는 걸로 보완해보고 싶은 거고요. 그러면 작년보다 좀 더 영상 다양하고 많이 올릴 수 있도록 노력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